쟤 지금 개필 탔어. 아, 위도우가 너무 잘해가지고 살아남을 수가 없어. 까불면 안 되겠다.
이거 떨어지는 거 조심해야 돼.
지금 나도 좀 살리면서 해야겠다.
이걸 날 놀리려고 그러네.
와, 이거 개잘하는데? 와, 형님.
위도 어딨어? 위도 어딨어?
예.
그만 잘 쏴주세요.
와우, 필. 상대 위도우 개 잘해.
오케이, 확인.
솔로라 원래 잘해, 근데.
위도 컷!
와, 홀리 쉣, 꼬마! 믿고 있었다고. 봐봐.
야, 형들 이거 나오지? 수당 틀.
도착했다.
아, 뭐야, 피커.
나이스. 시그마 혼자, 시그마 혼자, 시그마 조심.
아, 시그마 딱비지.
이거 안 되나 이거? 아이고, 이 사람 죽겠다. 야, 탈래요.
아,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컷, 위도 컷!
그래서 안 한 건데.
서열정리 당하시면서 솔직히
서열정리, 서열정리.
우리 사야지.
힐러 풀링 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잡았어, 잡았어. 위도 잡았어.
아이고, 잘못했어.
폴링 약간.
상대도 공 없긴 한데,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끝까지 맡길게요, 이번에.
아, 위도짤, 위도짤.
나이스. 풀링 있어요, 저.
Nice, nice, nice.
아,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근데 쟤네 딜러주고 지금 개빡쳤어.
얘네 빠진 거, 망치. 망치 발키리. 용. 여기서 마무리 안 빠져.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디안유 하나.
<laughs> Nice. <laughs> 메르시 잡았다. 기분이 너무 좋구만.
천천히 해보자, 이거.
그냥 네 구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